예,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이제 인공지능, 머신러닝, 딥러닝을 이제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긴 장정 동안에 우리가 인공지능과 그다음에 머신러닝, 딥러닝을 차근차근 배워나가면서 우리 것으로 만들어가고 실제로 그걸 갖고 우리가 필요한 프로그램을 만들어 볼 건데요. 오늘은 먼저 우리가 많이 얘기를 하죠. Artificial Intelligence, 인공지능과 그다음에 머신러닝, 딥러닝을 많이 이용하는데 과연 그 차이는 뭐고 공통점은 뭔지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히 어떤 거를 의미하는 건지에 대해서 궁금할 때가 많아요. 그렇죠? 맨 처음에 접할 때도 그렇고 진행하면서도 그렇고 그 다음에 우리는 이걸 따로따로 배워야 되는 건지 아니면 같이 배워야 되는 건지 또는 어떤 연관성이 있는 건지 아니면 골라서 배워야 되는 건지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데 실제로 거기에 대해서 정확한 답변을 내리고 정확히 이해하고 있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정확하게 Artificial Intelligence가 뭐고 머신러닝이 뭐고 딥러닝이 뭐고 그 다음에 그 관계가 어떤 것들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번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 세 가지 중요한 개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인공지능의 origin, 그러니까 인공지능의 기원은 어떻게 될까요? 제 생각에는 인공지능의 기원을 생각하면은 알라딘의 마법 램프의 정령인 지니가 생각납니다. 지니는 프로그램의 함수를 교육할 때도 예를 들었지만은 우리가 원하는 것이 있을 때 이제 지니를 불러갖고 요청만 하면 그걸 이제 자기가 알아서 척척척척 다 해갖고 우리에게 결과를 갖다 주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4차 혁명이라고 우리가 얘기하고 우리 인공지능에 대해서 굉장히 주목을 하고 있는데 4차 혁명의 이제 핵심은 크게 두 가지로 제가 요약을 하자면 robotics와 artificial intelligence라고 봅니다. 근데 이 지니는 그거를 완벽하게 갖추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돌아보면은 우리가 인공지능을 원했던 것, 그 다음에 상상했던 것, 그 다음에 우리가 바랬던 것은 아주 옛날부터 우리가 오래전부터 인공지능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었지 않았는가라고 봅니다. 물론 그것이 이제 현실 세계에 다가온 것은 최근이 아니었나 이렇게 저는 생각해 봅니다. 그럼 우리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인공지능, 특히 요즘 핫한 머신러닝, 그 다음에 딥러닝에 대해서 이것이 어떤 걸 의미하는지 볼게요. 일단 먼저 이 세 개의 관계를 짧게 그냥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Artificial Intelligence가 머신러닝을 낳고 머신러닝이 딥러닝을 낳은 이런 아주 떼고야 뗄 수 없는 관계가 있는 거죠. 이 그림처럼 큰 범주에서 인공지능 Artificial Intelligence가 있고 거기서 이제 머신러닝이 이제 생겨난 거고 그 다음에 거기서 또다시 subset으로 이제 딥러닝이 이제 발전하게 된 것이죠.
잠깐 그 정의를 한번 볼게요. Artificial intelligence라는 것은 이제 우리가 아까 지니의 예를 들었듯이만 어떤 테크닉이죠. 근데 machine이, 어떤 기계가 human의 행동, behavior를 이제 따라하는 그런 걸 하기 위한 어떤 학문과 그다음 기술들, 이런 걸 얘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사실은 머신러닝이라는 것이 나오기 전부터 artificial intelligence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발전된 것들이 발전되고 요즘 많이 각광받고 있는 게 머신러닝이죠. 머신러닝은 이제 AI, 그러니까 인공지능의 하나의 또 테크닉으로 요즘 각광받고 있죠. 그 기존에 있는 statistical한 method를 이제 이용해 갖고 이제 정보를 학습하고 그러면서 기계가 자기 스스로 경험에 의해 갖고 개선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이 이제 머신러닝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머신러닝 전에도 artificial intelligence를 이제 구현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조금 이따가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걸 특히 이제 머신러닝을 특히 통해서 이제 어떤 걸 하느냐 하면은 그러나 최근에 이제 빅데이터, 그다음에 여러 가지 자료들을 이용해서 그걸 학습함으로써 스스로 좀 더 능동적인 그런 어떤 AI를 구현하는 것이 이제 머신러닝인데 그 대표적인 것이 이제 linear regression, 그러니까 선형 회귀를 이용해서 어떤 특정 패턴들을 찾아내 갖고 어떤 추정값을 찾아내는 거라든지 logistic regression 또는 logistic classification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어떤 구분값을 정하는 그런 것들을 classification을 구분해내는 것, 이것이 과연 참이냐 거짓이냐, 스팸이냐 아니냐, 뭐 이런 것들을 찾아내는 것들, 이런 것들의 기술들이 이제 머신러닝입니다. 그럼 딥러닝은 뭐냐? 딥러닝은 말씀드린 대로 머신러닝의 subset이고요. 이것은 뭐냐 하면은 좀 더 다양하고 정확한 결과를 얻기 위해서 multi-layer의 neural network를 특별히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이것이 나오게 된 것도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무엇이 머신러닝에 속하면서도 어떤 것 때문에 나왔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런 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지금 말씀드린 이 세 가지 Artificial Intelligence, 머신러닝, 그 다음 딥러닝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인공지능, Artificial Intelligence의 역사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까 제가 지니의 예를 들었지만 우리가 학계에서나 그 다음에 업계에서는 이 인공지능의 history를 이렇게 1950년도부터 이제 보통 보고 있어요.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것이 이제 그 시초를 여러 사람들의 의견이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앨런 튜링을 이제 얘기하고 있죠. 앨런 튜링은 굉장히 유명한 분이죠. 이제 컴퓨터 과학의 아버지라고도 하고 우리가 옛날 2차 대전 당시에 독일의 에니그마라고 하는 아주 강력한 독일이 자랑하는 암호 체계를 무력화시키고 그 다음에 연합군의 승리에 크게 기여한 바 있는 영국의 수학자였죠. 그리고 뭐 개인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비운의 사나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당시 1952년도 그 당시만 해도 이제 불법 금기시됐던 동성애로 인해 갖고 그때까지 쌓았던 모든 명성을 잃고 이제 그 청산가리를 넣은 이제 사과를 베어 물고 자살하게 됐죠.
그래서 뭐 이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애플, 지금 유명한 애플 스티브 잡스는 앨런 튜닝을 추모하기 위해서 애플의 로고, 그러니까 한입 베어문 사과를 이렇게 만들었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어쨌든 돌아와서 튜닝 테스트, tuning machine을 이용해 갖고 우리가 좀 더 생각하는 좀 새로운 개념의 그 approach를 한 것이 이제 튜닝, 앨런 튜닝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존 매카시가 50년대 중반에 Artificial Intelligence라는 용어를 공식적으로 사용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시도가 있었는데 그 다음에 1960년도에는 이제 MIT lab을 중심으로 해서 마빈 민스키라는 교수님을 중심으로 하고 또 여러분들이 이제 AI의 번성기를 만들죠. 그러면서 이제 65년도에 엘리사라고 하는 요즘 말하는 챗봇, 이제 인류 역사상 최초의 챗봇을 이제 MIT lab에서 AI lab에서 만들게 되죠. 그 당시만 해도 이제 AI라는 개념은 머신러닝이라는 개념을 갖고 있었던 게 아니고 symbolic AI라고 해서 explicit rule. 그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프로젝트랑 비슷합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프로젝트도 그런데 어떤 여러 가지 비즈니스 룰을 아주 explicit rule들을 이제 잘 define합니다. 예외 사항이 없이 이럴 때는 이렇게 하고 저럴 땐 저렇게 하고 이런 예외 사항은 저렇게 하고 이런 거를 잘 정리하고 그런 것을 축적하고 함으로써 어떤 상황이 와도 대처할 수 있는 이런 AI로 이제 발전을 시켰죠. 그런데 이렇게 해서 쭉 잘 발전하고 사람들의 기대를 받으면서 마치 그 당시만 해도 여러 가지 공상과학 영화들도 많이 나오면서 이제 AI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었는데 우리 처음 하다 보니까 기대만큼이나 또 실망도 있고 불확실에 대한 또 이제 불안감도 있었어요. 그래서 어떤 문제가 닥치냐면 1969년도에는 그 말씀드린 MIT AI lab의 이 AI계의 이제 거두라고 할 수 있는 이제 마빈 민스키 교수조차도 이런 얘기를 합니다. 딥러닝과 neural network 나오게 된 아주 계기가 되는 exclusive OR problem이 있습니다. 이건 나중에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과정을 하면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이 문제를 하면서 이렇게 민스키 교수님은 얘기합니다. 이 단순한 XOR를 푸는 문제를 하기 위해서는 풀 수는 있다. 뭐냐면 multi-layer를 이용해서 풀 수는 있는데 이 지구상에 그 복잡한 multi-layer가 있을 때 그 연관성에 대한 복잡한 걸 풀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 라고 단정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AI에 대해서 이제 비판적으로 얘기를 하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떠납니다. 와, 우리 대표 주자인 그 민스키 교수님조차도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거는 사실 환상이었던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이제 처음, 그러니까 첫 번째 AI의 winter, The First AI Winter가 이제 1974년에서 1980년도까지 옵니다. 그러면서 이제 AI는 잠시 주춤해지죠. 그러다가 다시 이제 야, 이거 우리가 너무 AI에 대한 큰 기대를 하고 있었던 것 같아. AI가 마치 사람처럼 하는 게 아니고 우리 영역을 아주 축소해서 한번 해보자.
예를 들면 법률이면 법률, 의학이면 의학, 요 특정한 expert system에 대해서는 아주 방대한, 우리가 법관들도 그렇고 의사들도 그렇잖아요. 오래된 경험 이런 것들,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왜 갖고 이제 그걸 잘 활용하고 자기 노하우로 하는 그런 분야들을 컴퓨터가 할 수 있으면, 인공지능이 할 수 있으면 얼마나 도움이 될까라고 하면서 이제 그거를 expert system들을 많이 만들기 시작해요. 요즘 많이 활용이 되고 있죠. 이제는 뭐 의학계도 그렇고 법률계도 그렇고 이런 AI가 지금은 이제 일반화되지만 그 당시엔 새로운 시도였죠. 그렇게 해서 잘 발전할 것 같던 이제 AI 인공지능의 시장이 또다시 이제 피로를 맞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존 맥카시 교수님조차도 이제 다시 이제 expert system에 대한 여러 한계를 얘기하면서 사람들이 이제 AI에 대해서 좀 외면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결과도 별로 시원찮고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1987년도에서 1993년도까지 다시 두 번째 AI winter를 맞게 됩니다. 여기 위에 그림에서 보신 것처럼 물론 1970년도, 80년대에도 여러 가지 업적들도 있었겠지만 거의 뭐 두드러진 게 없죠. 근데 이 아까 그 민스키 교수를 포함해서 모든 AI계에 있는 사람들을 실망시켰던 exclusive OR을 풀기 위한 여러 가지 해법들이 학계를 시작으로 해서 조금씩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이제 구체적인 그 결과를 얻기 시작한 것이 뭐냐 하면은 딥러닝. 그러니까 neural networking을 활용한 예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게 이제 1990년도 이제인데 90년도에 이제 우리가 가시적인 성과가 뭐냐 하면은 딥블루라고 해서 1997년도에 IBM에서 그 딥블루라고 하는 그 AI machine을 이용해 갖고 당시에 world chess champion과 함께 체스 시합을 둬서 딥블루가 승리를 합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다시 이제 각성을 하기 시작하죠. 와, AI 정말 가능성이 있구나. 그러면서 여러 사람들이 이제 관심을 갖고 이러면서 다시 여러 업계에다가 활용하고 하면서 발전을 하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이제 조금 조금씩 차츰차츰 이렇게 발전을 하다가 여러 분야에 활용됐는데 두드러진 게 2009년도에 구글이 이제 그 자율주행 자동차 프로젝트를 이제 본격적으로 시동을 겁니다. 지금은 이제 여러 국가들에서도 국가 과제로서 하고 가시적인 성과를 내고 있는데 이제 이때부터 이제 그 AI를 정말 우리가 활용할 수 있구나라는 확신을 갖고 이제 업계에서는 이제 조금 조금씩 시도를 하죠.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믿질 않았어요. 특히나 인공지능이 그 다음에 앞에 얘기한 로보틱스가 우리 사회에 문화적으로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도 갖고 있고 막연함을 갖고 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경각심을 울리고 또 환상을 깨는 일이 또 일어나죠. 뭐냐면 2016년 바로 우리 이세돌 기사를 딥마인드가 만든 이제 알파고, 그러니까 구글의 one of Google company죠. 딥마인드에서 이제 알파고가 이기는 이변을 만듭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분야는, 창작적인 분야는 이제 AI가 따라갈 수 없어라는 고정관념을 갖고 있었는데 이걸 계기로 모든 일반인들이 이제 각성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AI가 못하는 분야가 거의 없구나. 그러면서 이제 우리 주변을 돌아보게 되죠. 근데 이제 실제로 놀라운 것들이 우리가 창작 활동이라고 했던, 인간만이 할 수 있었다고 했던 번역이라든지 아니면은 시를 쓴다든지 작곡을 한다라든지 그림을 그린다라든지 아니면 이미지를 분간한다라든지 뭐 이런 일들을 이제는 AI들이 하고 있는 거죠. 그야말로 이제 AI의 붐이 일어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런 과정 중에서 우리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역사를 돌아와서 보면은 기존의 symbolic AI, 그러니까 explicit rule을 기반으로 한 AI와 그 다음에 이것을 좁은 분야, 전문 분야에서 우리가 방대한 데이터들을 저장해뒀던 이런 expert system에서 우리가 이제는 룰을 넣어갖고 아웃풋을 내는 것이 아니고 아웃풋을 갖고 룰을 만들어내는 이런 머신러닝이라는 machine이 스스로 학습해서 진화하는 이런 개념들이 이제 발전하게 된 거죠. 그 중에서도 다 이미지 분석이라든지 여러 가지 복잡한 룰을 하기 위해서 XOR 같은 문제, Exclusive OR 같은 문제를 넘어서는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multi-layer의 neural networking, 그러니까 인간의 뇌의 뇌세포와 비슷한 방식으로서 우리가 다양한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런 딥러닝이 이제 전성시대를 맞게 되는 것이죠. 자, 지금까지 우리가 Artificial Intelligence, 머신러닝, 딥러닝에 대해서 이해를 했고, 관계도 이해했고, 역사 속에서 왜 나왔는지도 알아봤습니다. 이제 좀 이해가 가시죠? 그러면 우리 주변에 과연 AI가 머신러닝이, 딥러닝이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한번 돌아볼까요? 이제는 특정 분야에만 쓰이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알파고만이 우리가 AI를 쓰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매일 쓰고 있는 것들, 우리가 거의 생활 속에 쓰고 있는 것들이 AI, 머신러닝, 딥러닝을 기반하고 있습니다. 예를 한번 볼까요? 우리가 자주 쓰는 구글 메일 있죠. 구글 메일을 쓰는 사람은 거의 매일 보겠죠. 거기에는 중요한 기능이 있죠. 스팸과 햄을 구분하죠. 우리가 스팸이라고 생각하는 스팸, 불필요한 메일들을 자동으로 분류해서 스팸함에 넣어주는 것.
그러면서 요즘 우리가 스팸을 많이 안 받고 있잖아요. 이러한 내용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느냐? 이것이 바로 AI 딥러닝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머신러닝, 딥러닝을 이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즘 최근에 Gmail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완성하는 기능이 있죠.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제가 메일을 쓰다가 보면은 갑자기 글을 추천해 주죠. 그래서 탭을 치거나 이렇게 하면은 바로 이게 완성이 되는, 이런 것도 역시 우리의 패턴을 이해하는 딥러닝과 머신러닝을 이용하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구글 뉴스에 보면은 세계의 다양한 뉴스들이 있는데 거기에 이런 뉴스들을 하나로 모아주고 우리가 예측할 수 없이 발생하고 있는 여러 뉴스들을 그 특정한 사건으로 뭉쳐갖고 모아서 보여주는 구글 뉴스 같은 것들, 이런 것도 머신러닝을 이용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온라인 쇼핑의 대표 명사인 아마존 쇼핑은 어떻습니까? 아마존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들이 있겠죠. 이거를 이제 신경망을 이용해서 neural network를 이용해 갖고 우리가 필요한 어떤 쇼핑 정보들을 이제 구성해 주고 있다는 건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social networking 하는데 대표적인 거 페이스북 어떻습니까? 우리는 뭐 한 페이스북에 엄청난 데이터가 있죠. 1억 2천만 개 이상을 이제 9개 층의 이제 신경망 neural network layer를 이용했고 이 사진들을 자동으로 분류하고 거기다가 이제 태그를 해서 우리가 자주 보는 내용들을 이제 먼저 보여주는 것, 이런 것들을 이제 페이스북에서 하고 있는 것들이 사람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머신러닝과 딥러닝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즘 핫한 스트리밍 서비스인 넷플릭스가 있죠. 계속 가입자가 늘어나고 있지만 약 한 8,300만 명 이상이 넘는다고 그래요. 지금 더 늘었겠지만 여기서 1억 약 3천만 시간 넘게 되는 TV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걸 다 보고 우리가 어떤 사람이 어떤 주문을 했고 어떤 걸 선호했는지 어떤 걸 방문했는지를 보고 자기가 좋아하는 구매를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스트리밍 서비스를 추천해서 보여줌으로써 매출을 극대화하고 있죠. 그것만 그렇습니까? 우리가 쓰고 있는 스마트폰, 우리가 애플의 시리 있고 구글의 알렉사 같은 것들, 또 다양한 우리 음성 도우미들도 역시 AI의 분야입니다. 음성인식 분야, 영상인식도 우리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분야죠. 자, 지금까지 우리가 Artificial Intelligence, 그 다음에 머신러닝, 딥러닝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